안녕하세요. 차원용입니다. 바이블 매트릭스 ⑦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역사 과학으로 해석하기의 파트 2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한계시록 1장 4절의 일곱 영이란의 여섯 번째로 성령이 아니라 일곱 영의 최첨단 모니터링 및 통신 시스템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일곱 영 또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 정확히 무엇인지 잘 몰라 그냥 성령이라고 생각하고 해석합니다. 다른 성경 구절의 영들도 모두 성령이라 번역하고 해석합니다. 영은 영이요 성령은 성령입니다. 따라서 영이 성령일 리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이블 매트릭스 5권 성령으로 무장하신 예수님의 과학기술의 일부 1장 1절인 영과 성령이란에서 자세히 소개했듯이 영과 성령은 완전히 다릅니다. 다음 바이블 매트릭스 5권의 2번의 동영상을 참조하세요. 성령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보이지 않는 invisible 암묵지 tacit knowledge의 과학기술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진리, 생명과 영생, 사랑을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마음, 뜻, 계획, 의도, 지식, 명령 등을 말하는 것인데 이들은 모두 성경에서 Holy Spirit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성령은 오로지 예수님에게만 보내졌고 진리의 영은 오로지 12제자에게만 보내졌습니다. 이거 매우 중요한 얘기입니다. 노트가 나오죠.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2장 32절입니다.
영은 하나님의 보이는 형식지의 과학기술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성경에 등장하는 꿈속에서의 이상 또는 비전, 음성 소리나 시각의 메시지, 메신저, 음성 소리, 트럼펫, 빛, 빔, 등잔, 등불, 눈 카메라, 귓불, 통신 시스템, 송신기의 언약궤, 수신기의 속죄소, 텔레파시, 양자, 동조, 전차, 마차, 백마, 홍마, 흑마, 청마, 구름, 우주선, 우주복, 우주로봇, 체루빔이나 세라핌을 말합니다. 바람, 번개, 중력, 운명의 서판 등은 모두 성경에서 spirit 또는 spirit 복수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아버지의 일곱 영이란 성령이 아니라 온 세상에 7대륙에 보내져 하늘과 땅과 바다와 땅속과 그 공간에 거주하는 인간들의 마음과 뜻을 세밀하게 살피는 일곱 개의 최첨단 모니터링 및 통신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다음 주제는 요한계시록 1장 5절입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